자, 여러분들 급하게 촬영 좀 할게요. 지금 저거를 5,000원 넣고 속에서 한번 빼냈는데 일단 될지 안 될지 지금 2번 남았거든요. 일단 얘는 들기가 좋아. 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뒤집어 보려고요. 오, 이거 되겠는데 이거? 튜브에 이어서 또 대형 하나 나옵니까 이거? 아우 야, 힘이 없다, 힘이 없어. 이러면 기술 한번 써볼게요. 아무데나 내려. 집게를 모아서 복귀할 때 밀어주면, 아, 힘이 없네. 이거, 아, 이거 또 지난번하고 다 끝났네. 잠깐만.
와, 와, 죽겠다. 아, 이것도 뽑을 수가 있구나.
야, 이거 또 애매해졌다. 머리 건들면 떨어질 텐데. 아우, 야. 일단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인형을 들어서. 그렇지나?
오, 보일 것 같,
인형을 들어서 한번 같이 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처음부터 찍을걸. 근데 두 번 만에 빼낸 거예요, 저게. 좀 빠질 것 같더라고. 아, 이건 안 되겠다. 그러면 조심히 한번. 많이 왔죠? 이거 근데 머리 나올까, 이거? 걸릴 것 같은데? 누르기도 안 될 것 같, 어?
뽑았다. 걸린,
야야야야야. 야, 안 된다, 안 된다, 이러면. 사장님 언제 오셨어요? 아, 이 대가리가 너무 큰데, 이거? 아, 여기서 한 번 더 다시 그 기술을. 어?
아, 눈깔이 걸렸었는데.
아이고, 아깝다.
잠깐만. 아, 이거 5,000원씩 넣으니까.
<laughs> 내가 어떻게.
구경꾼이 몇이에요, 옆에?
20명 넘어요.
20명 넘는다고? 그래요? 잠깐만, 10,000원짜리 넣을게요, 그냥. 나도 손이 떨린다. 한 번 잘못 건들면 그냥 끝나거든요, 이거. 일단 이제는 이쪽에서 집게가 바로 다이렉트로 가줘야 되기 때문에 저쪽에서 밀어줘야 될 것 같은데, 끝에서. 제가 지금 몸을 건드리고 싶은데 못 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. 무게가 다 뒤로 쏠려 있어갖고. 아, 몸 한번 건드려야 되겠네. 최대한. 나왔다. 야야야야. 이거 또 지난번. 가만히 있어봐, 이거. 아니, 얘는 그때 큐브보다 얼굴이 더 큰데? 아우, 야, 이씨. 누르기 한 번 더. 빠져, 빠져, 빠져.
빠진 것 같은데.
이건 안 나오겠지, 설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얼마 안 들었죠?
12,000원.
사장님 여기 옆에 계신데 또 표정이 또 우실 것 같은데요. 저 키티가 안 나올라나요, 저거? 아니, 사장님들 생각지도 못 하셨을 거예요. 왜냐면 저 구석에 완전 박혀 있었거든요. 근데 얘 고양이를 조금 뭉개버리니까 조금 각이 나오더라고요. 머리가 하도 커서. 얘가 집게 힘이 좋잖아요, 뽑기뽑기가. 옆에서 아까 상황을 잠깐 재현을 해드리면 뒤에서 계속 앞으로 이렇게 밀었어요. 그래서 무게의 중심을 앞으로 다 그냥 넘어뜨려 버렸거든요. 저 인형 어피치가 몸이 딱 사람 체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잡기가 너무 좋아요. 5회 남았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계속 시도해보는 걸로 할게요. 다른 거 지금 잡을 게 없네. <clears throat> 어? 아, 그때는 그거 뽑고 그 뒤로 한 5개 나와서 현장 이벤트 때 했었는데 오늘은 이벤트 할 게 없네. 나왔네. 고양이 세트?
근데 방송 분량이 너무 짧은데요? 아니, 이거
사장님 어떡하지?
사장님.
난 몰라요, 이거. 왜냐면 이게 주작이 아니에요, 지금. 제가 그냥 도전해볼까 하고선 시작한 거를 여기 주변 옆에 학생이 봤기 때문에 나도 나올지 몰랐어. 아, 1회 남았고요, 이제. 이쪽에 잡을 게 하나 있으면 얘 탑으로 쓰면 되는데.
이야.
전체가 같이 들리면 뒤집기가 안 돼요. 네. 자, 이건 여기까지 하죠. 예. 또 더러워졌어. 닦아야지 뭐, 집에 가서. 고양이 하나 나왔고, 고양이 두 개 나왔는데, 요거는 또 한번 이벤트 하죠.
얘 이쁘다.
보시는 분 많으니까. 큰 것만, 어? 하지마? 하지 말라고? 사이즈 비교되시죠, 여러분들? 요거 한 배 반? 요 정도 사이즈니까. 이벤트 어떻게 할까요? 그때랑 똑같이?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가위바위보 할까요? 참여하실 분. 그러면, 아니, 어차피 두 분 드릴 거예요. 하나씩 두 분 드릴 건데, 지난번처럼 가위바위보에서 나누죠. 몇 분이에요, 총? 다 하실 거예요? 밑져야 본전이니까 다 하지 뭐, 그냥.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할 거예요? 아홉. 하실 거예요? 10분. 또 뒤에 하실 거예요? 10분만? 뒤에 두 친구 안 하고? 그럼 5명, 5명 나눠서 하죠. 어떻게. 여기 5명 먼저 할게요. 이쪽 먼저 하고. 아니야, 5명 됐어요.
가위.
이긴 사람.
가위바위보.
일단은 한 마리 확보. 여기 5명.
가위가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어?
아니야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보. 보. 보.
이겼죠? 다 네 분 보작이었죠? 골라요.
야, 잠깐만, 초록색 골라, 초록색.
초록색 이쁩니다.
어떤 거?
저 아무거나.
여기서 재밌게 하려면 두 사람이 똑같은 걸 골라야 또 둘이 또 가위바위보 하지.
그냥 두 개 다 같게 하면 안 돼요, 가위바위보로?
둘이 친구예요?
아는 사이, 아는 사이. 네, 그러니까 두 개 다 같게.
아는 사이? 그렇게 할래요? 몰빵?
네.
도박인데?
단판, 단판?
단판 말고 3세판 가죠.
3세판?
좀 분량 좀 잘 나오게.
알겠습니다. 네.
가위가위보! 나이스!
한 판 이겼고요.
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1대1. 막판이다.
가위가위보!
아니야, 세 번 다 이겨야 돼.
가위가위보!
아, 슈는 이겼는데.
정민이 형.
우리 구독자죠?
저 인증샷이요, 인증샷.
아, 얼굴 나와도 된다 했죠?
예. 얼굴 나와도 돼요?
아, 지금 얼굴 안 찍고 있어요.
상관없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여기 뒤에 다른 분들이 계시니까 이쪽으로만 조금만 서줘요. 아, 이분이에요, 이분. 여기 자주 와요?
네.
하긴 나도 자주 봤어, 여기서. 나 맨날 오니까. 자, 요거는 요분한테 두 개 선물하고 저는 요것만 가져갈게요. 요거는 좀 빨아야 되겠네요. 우리 사장님 어디 계시죠? 구석에서 약간 울고 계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어떻게 해, 이거? 나왔는데. 튜브랑 요거랑 두 개, 이게 몇 개, 원래 몇 개 교환하는 거죠? 이게 인형, 중형 인형 8개 뽑아야 교환해주는 건데.
축하드려요.
아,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요거잖아, 요거.
아, 망했어, 망했어.
아, 이거보다 더 큰 거 같은데? 아닌가? 하여튼 요거 8개로 바꿔주는 거.
지방이.
집게로 뽑았습니다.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다음에 또 다른 카톡 인형 또 노려봐야지. 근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카톡은 요거, 얘는 안 되더라고요. 팔하고 다리가 잡을 데가 없어요. 하여튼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. 와, 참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